사진 찍으려고 했더니 저기 봐, 저기 봐. 순자도 보고.
야, 허니, 허니. 순자한테 얘기해. 너 순자한테, 순자가 얘기, 대화 통하는 거야.
순자가 지금 있어서 가만히 있는 건가?
아니, 순자가 통역을 한다니까.
<laughs> 통역하는 거야 지금? 그런 거야?
순자는 알아. 다.
안 먹는데?
앉아. 순자 앉아봐. 앉아, 새끼야.
뭐 안 먹는데?
잘했어. 잘했어. <laughs> 잘 먹어. 내가 그렇게 준 적이 없거든.
응.
여러 마리잖아. 주기가 바빠.
순돌이도 줄걸. 순돌이가 아깝다.
어, 여기 하나 줘. 어, 비계 줘, 비계.
이거 조그만 놈 하나 주고.
이거 비계 줘. 알았어. 네 맘대로. 야, 얘네들 다 이거 네가 알아서 갖다 줘.
응. 너 하나 주고.
아까 먹었잖아, 이 마늘을 까놓고 집어 먹었고, 씨.
너 칼 써. 어? 이놈은 저기 저 먹질 않아.
어우.
이쁠 수 없어요. 순자가 이렇게 이쁘고. 아니, 아니, 어나. 음. 음.